천국의 계단. 우리 모두는 각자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로나 번. 수호천사가 출간되기 전까지 내가 보는 것과 천사들이 말해주는 것에 대해 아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천사들이 공개적으로 밝히길 바라지 않는 내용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책이 출간되고 몇 년 후 처음으로 내가 보고 듣는 것에 대해 토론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정말 기뻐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물어보는 질문들에 대해 계속 놀라고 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질문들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답을 얻기 위해 특별히 마이클과 호수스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답을 얻고 어떤 것은 얻지 못하고 있지만 나의 이해와 지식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받은 질문들 중 하나는 인류의 미래입니다. 천사들이 보여준 미래는 하나가 아니라는 것을 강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 종류의 미래를 봤으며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는 인류가 하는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는 이미 이 책에서 밝혔습니다. 그와 또 다른 미래는 여성들이 아이를 가질 수가 없고 그래서 태어나는 아기들이 거의 없어 아이들이 아주 희귀하고 귀하게 여겨지는 사회였습니다. 이 일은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미래의 인구는 지금처럼 증가하다 감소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인류가 다시 제대로 된 길로 들어서기 전까지는 그릇된 판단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미래의 비전이 모두 나쁜 것은 아닙니다. 또한 과거와 현재의 아이들의 모습이 아닌 정말 아이다운 경이로움으로 가득 찬 미래의 아이들의 모습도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인식하지 모를지 몰라도 우리는 아이들을 가혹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미래의 아이들은 역사 수업에서 현재의 아이들의 상황에 대해 배우고는 눈물 흘릴 것입니다. 그들은 이 과거의 아이들이 무엇이 진정한 즐거움이고 재미인지를 알지 못한 것에 대해 슬픔을 느낄 것입니다. 미래의 아이들에게는 첨단 도구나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주위의 세상으로부터 즐거움과 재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래의 아이들은 풀 한 포기, 한 마리의 벌레를 관찰하면서 현재의 아이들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이전과는 다릅니다. 그들은 생명과 자연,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에 심취하고 더 많이 배워가는 것을 사랑할 것입니다. 우리가 옳은 길을 가게 될 경우 본 비전은 각 나라들은 하나의 우산 아래에 있지만 각자의 개별성과 전통을 유지하게 됩니다. 서로 조율해야 될 국제적 이슈만 다루게 될 것입니다. 한 우산 아래에 있지만 각 나라의 자유는 충분히 유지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훌륭한 미래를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지만 사탄의 영향으로 인해 잘못된 결정으로 만들어질 좋지 않은 미래와 나란히 나아가게 될 것이 두렵습니다.
그는 각 나라들의 개별성, 전통, 자유를 주지 않고 자신이 통제하기를 원합니다. 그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지만 나쁜 측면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을 보여주는 수많은 신호들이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영적인 측면을 각성해가고 있고 이는 신이 우리에게 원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좀 더 각성할수록 스스로 몰랐던 힘이 있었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재능들을 돈을 벌고 재산을 축적하기 위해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주위 사람들이 더 행복해지고 건강해지고 좀 더 영적인 상태가 되기 위해 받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텔레파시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과 텔레파시를 할 필요는 없지만 아이가 학교에 있으면서 슬퍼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엄마가 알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그런 일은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점점 더 많이 텔레파시를 사용하고 좀 더 직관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특별히 젊은 사람들에게서 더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업가들은 경험으로 사원들 중 젊은 남녀들이 직감이 더 뛰어난 걸 깨닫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지혜라는 것에 어긋나는 것처럼 보이는 그들의 제안은 종종 옳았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이는 사장들조차도 그들을 이해하고 그러한 젊은 사람들을 북돋을 수 있다면 마음을 열고 그들이 좀 더 직관적이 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한 재능들은 우리 모두가 일상생활을 수월하게 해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나는 자신들의 직관이 강해지고 있다는 걸 자각했기 때문에 이전에 매일 해왔던 습관적인 생활을 포기하고 앞날을 보거나 치유사가 되는 이들을 주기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재능은 우리가 신에게서 주변의 이들과 가족들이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 최대한의 역량을 발휘하도록 돕기 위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정규 과정으로 영적 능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기초를 배운 뒤 자신의 특정한 능력을 선택해 발전시킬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식물에 관심이 있는 아이는 식물과 관련된 능력을 개발하고 정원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비슷하게 동물을 사랑하는 아이는 동물에 도움이 되는 능력을 개발하고 이를 수의사가 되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치유의학에서의 우리의 능력은 성장할 것입니다. 의사들은 여전히 수술을 하겠지만 칼과 첨단 기술 없이도 가능합니다. 의사와 치유사들의 큰 간격은 사라지게 됩니다. 미래의 서로 다른 개인들은 자신들이 재능이 있는 특정 영역을 전문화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환자에 직접 손을 대지 않고도 에너지를 움직이거나 끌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러한 방식으로 치유하는 이들이 있지만 미래의 인류가 할 수 있는 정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는 치유사들도 있습니다. 사실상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력이 없고 영적으로 충분히 열리지 않은 채로 옳게 행동하지 않은 이들도 있습니다.
은그릇에 물처럼 투명하지만 걸쭉한 액체가 담겨 있는데 의사들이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 비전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의사들이 손가락을 담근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치유를 위한 물질이거나 혹은 치유 후 청결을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렇게 드러나는 능력들을 세상이 더 나아지게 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일은 부정적이고 탐욕적이고 지배하는 방식이 아닌 긍정적으로 재능을 사용하기 위한 올바른 결정이 항상 요구됩니다. 신은 자신의 지구 아이들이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신이 우리를 즐겁게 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하고 있다는 걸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이 우리에게 준 유일한 불완전한 것은 육체로 몸은 태어나서 지금으로서는 죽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은 영원히 삽니다. 내가 본 미래에 예상되는 시나리오는 우리는 아주 진화해서 몸도 완벽하게 됩니다. 우리의 몸은 병이 생기지 않고 세월에 따라 늙거나 약해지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가 삶의 모험을 잃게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전히 탐구해야 할 많은 모험들이 있을 테지만 오늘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과는 다를 것입니다. 미래의 한 그룹의 아이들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들은 길 옆에 서 있다 갑자기 사라져서는 다른 곳에 나타납니다. 공간이동이 가능한 것입니다. 한 아이가 강을 건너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건너는 다리를 사용하지 않고 마치 떠있는 듯이 지나갔습니다. 미래에는 사람들이 천사들을 볼 수 있게 되기를 신이 원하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나에게는 그 일이 항상 자연스러운 일이었지만 신이 보여준 미래에는 천사들이 보통 가족들의 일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미래의 아이들은 자신들의 수호천사를 친구로 항상 함께하는 동료로 여깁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이 수호천사와 대화를 나누는 것에 놀라지 않습니다. 또한 다른 이들의 수호천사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미래에는 수호천사들이 우리를 안내해야 하는 업무가 줄어들 것입니다. 신이 원하는 미래에는 우리가 다른 세계를 볼 수 있습니다. 인류는 우주가 얼마나 거대한지 알지 못합니다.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저 밖에 있는 것들은 우리의 사고 한계를 넘어섭니다. 인간은 시작과 끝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한 거대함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러나 신은 다른 행성들, 다른 세상들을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는 신의 아이들이 사는 곳들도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진화했고 어떤 이들은 덜 진화했습니다. 또한 지적인 능력이 있지만 영혼은 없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신의 아이들이 아닌 존재들도 있습니다. 신이 왜 그와 같은 존재들을 창조했는지는 모릅니다. 그 지적인 존재들은 아마도 외부적 요인에 더 쉽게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 지구에서 미래에 대해 하는 결정은 단지 우리의 행성뿐만 아니라 우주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미래 양쪽 모두 우리가 다른 행성들로 가는 걸 봤습니다. 인류가 올바른 결정으로 나아간다면 우리가 다른 행성으로 가는 것은 인간 진화와 그 행성에 거주하는 존재들의 진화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다른 행성들로 여행하고 다른 행성의 이들을 지구로 데려올 것입니다. 멀리 떠나는 그 여행을 담당하는 이들의 수호천사들은 그들이 본래의 임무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안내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올바른 결정을 하지 않는다면 인류가 지구를 너무나도 파괴해버렸기 때문에 다른 행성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도착하는 행성들을 황폐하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테러리스트가 됩니다. 인간 진화가 어떤 단계에 이르면 죽지 않게 됩니다. 인간 영혼에 훨씬 가까운 완벽한 몸을 가지게 됩니다. 마치 몸과 영혼이 긴밀하게 엮인 것처럼 됩니다. 지금은 우리가 죽으면 몸을 뒤에 남기고 영혼만 천국으로 가지만 미래에는 몸과 영혼이 통합되기 때문에 함께 천국으로 갑니다. 미래의 창조자 신이 와서 아주 영적으로 진화한 인간 종에게 묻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머물겠느냐 아니면 천국으로 가겠느냐? 그러면 인간들이 답합니다. 머물고 싶습니다. 그들은 신이 그러한 초대를 다시 할 거라는 걸 알고 원하는 대답을 합니다. 신은 그들이 한동안 더 머물겠다는 것에 아주 만족합니다. 그리고 인류는 얼마 동안 더 여기서의 삶을 천국과 점점 더 가까워지게 하기 위해 지구에서 천국과 같은 환경을 만들려 노력하며 삶을 계속 즐기게 됩니다. 그러나 천국과 지구가 합쳐지는 걸 본 적은 없습니다. 지구와 천국의 간격은 항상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지구의 수명은 모든 인류가 신의 천국으로의 초대를 수락할 때에만 끝이 날 것입니다. 신은 우리가 그리로 나아가길 바라고 있지만 그 일은 우리가 준비되고 원래의 예정대로 진화를 이루어야 실현됩니다. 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진화하는 일은 우리 모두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것을 요구합니다.